부업은 부업으로서 해야 가치가 있지, 이게 순간적으로 이백만 원, 오백만 원 번다고 전업, 아, 그거 전업으로 쇼핑몰, 그러니까 전업으로 물건을 파는 행위를 하잖아요. 인생이 힘들어지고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집니다. 새 북마크 추가, 여기 유알엘 복사한 거 넣고 검색량 조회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리고 다 끕니다, 인터넷을. 그리고 다시 크롬을 키면 이게 검색량 조회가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앞에다 해놓고, 자, 제가 영암군에 사는 사람인데 영암군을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이렇게 연관 검색어가 뜨지 않습니까? 연관 검색어가 안 뜨는 키워드도 있어요. 근데 연관 검색어가 뜨면 그래서 요거를 눌러만 주면 피씨에서 이팔칠공, 모바일에서 사삼칠공에 검색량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검색량을 볼 수가 있는, 편하게 볼 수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블로그 최적화를 만들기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로그인하고 이렇게 제출 완료해서 어 이렇게 다섯 분이 있어요. 그럼 이 다섯 분이 지금 저는 나이키 수영모를 검색했을 때 블로그에서 일 등, 삼 등, 사 등이 제 거란 말이에요. 여기 가서 보면 이렇게 요래요래요래요래 하고 요래 누르면 제 스마트스토어가 뜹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스마트스토어 상품을 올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품을 올린 다음에 이렇게 체험단을 돌리시면 판매율이 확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블로그 체험단을 쓰시면서 이렇게 블로그 체험단 아래에 내 스마트스토어 링크를 줘라 한 다음에 어 지금 봐봐, 지금 이렇게 일 등, 삼 등, 사 등이 꼽혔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수영모 카테고리에서는 인증이 된 사람들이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여기 요래 들어가가지고 요래 들어가서 제일 첫 번째 여기에다가 댓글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답글이 옵니다. 오케이 no로. 그럼 오케이 하면은 중간 유통 플랫폼, 그러니까 레뷰, 리뷰노트, 아싸비 이런 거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거래가 가능하죠. 그러면 이런 블로거인 분들은 보통 대개 일, 이만 원 정도 드리면은 잘 써줍니다. 이렇게 써먹으시면 돼요. 이게 꿀팁이고, 또 하나의 꿀팁이 뭐냐면, 어, 이, 저는 이렇게 해요. 보십시오. 네이버에 들어가서 일단 이걸 다운을 받아, 받아야 돼요. 목, 목포가 아니지. 순수의 꿈 아카데미. 제 카페인데 여기에서 이거 다 전체 공개니까 그냥 쓰시면 되십니다. 이거 다운 받아가지고 연 다음에 이거를 복사합니다. 복사한 다음에 무엇을 하냐? 이 점 세 개를 클릭한 다음에 북마크에 들어가서 북마크 관리자에 들어간 다음에 또 점 세 개를 누르고 새 북마크 추가, 여기 유알엘 아까 복사한 거 누르고 검색량 조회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리고 다 끕니다, 인터넷을. 그리고 다시 크롬을 키면 이게 검색량 조회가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앞에다 해놓고, 자, 제가 영암군에 사는 사람인데 영암군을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이렇게 연관 검색어가 뜨지 않습니까? 연관 검색어가 안 뜨는 키워드들도 있어요. 근데 연관 검색어가 뜨면 그래서 요거를 눌러만 주면 피씨에서 이팔칠공, 모바일에서 사삼칠공의 검색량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검색량을 볼 수가 있는, 편하게 볼 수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키워드 잡을 때 써먹기에 나쁘지 않죠. 어, 영암군에서 영암군 날씨를 많이 보는구나. 영암군 삼호 날씨를 많이 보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럼 나는 어, 가을 모자는 뜬다. 그럼 가을 모자에서 연관 검색어가 떴죠. 번거지 모자, 서핑 모자, 책놀 모자. 우리가 이거를 다 넣는 것보다 이거 딱 검색량 조회 눌러서 예, 컴퓨터 사양마다 조금 느려집니다. 근데 다 떠요. 기다리면은 다 조회됩니다. 가을 모자가 피씨는 백 명이 검색했고 모바일은 칠백육십 명이 검색했는데, 어, 번거지 모자는 피씨는 삼천오백십 명이 검색했고 모바일은 이만 사천이백 명이 검색했네. 그럼 본거지 모자를 키워드로 꼭 넣어야겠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 뽑는 거예요. 이렇게 마인드를 바꾸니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저는 옛날에 블로그도 열심히 했고, 인스타도 열심히 했고, 유튜브도 열심히 했고, 당근마켓도 열심히 했고, 스마트스토어도 열심히 했고, 쿠팡도 열심히 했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돈 되는 거 다 했습니다. 근데 다 어느 정도 깔짝깔짝 매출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사람이 욕심이 생기잖아요. 조금만 더 하면 이걸 백만 원씩 벌 것 같은데, 백만 원씩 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서 퇴근하고 시간을 갈아 넣게 됩니다. 그러다가 상위에 꽂혀. 꽂히면 이제 막 많이 팔려. 아, 돈 벌었다. 욕심에 광고도 태우게 되고 남들 하는 거 다 해요. 트래픽도 써보고 다 해봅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 부업은 부업으로서 해야 가치가 있지, 이게 순간적으로 이백만 원, 오백만 원 번다고 전업, 아, 그거 전업으로 쇼핑몰, 그러니까 전업으로 물건을 파는 행위를 하잖아요. 인생이 힘들어지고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만 하냐? 인스타그램, 유튜브, 당근마켓, 스마트스토어 딱 네 가지로 줄였고요. 이 네 가지도 부업으로 브랜드 무인 매장을 합니다. 이 브랜드 무인 매장이 처음에는 창고 어차피 이거 쇼핑몰 해야 되니까 창고 필요하지 하는 마음으로 창고를 구하고, 거기에다가 창고로 두기 좀 아깝네, 한번 무인을 돌려볼까 했는데 매출이 매달 천만 원 정도씩 나오는 거예요. 어, 뭐야, 인터넷으로 천만 원 벌기 힘든데 이거는 갖다만 놓으면 괜찮하네. 어? 그래. 그러면 내가 당근 하려고, 내가 스마트스토어 하려고 소싱한 제품들을 여기에 깔아보자. 근데 팔립니다. 왜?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가격이 배송비 포함해서 얼추 비슷하니까 사람들이 직접 보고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어? 브랜드 무인 매장 돈이 되네? 근데 브랜드 무인도 천만 원을 들여서 순이익 이백만 원 뽑으면 잘 뽑은 겁니다. 물건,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물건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건이 피가 붙으면 돈이 되는 거고, 이제 restock 하든지 사람들이 인기가 떨어지면은 그대로 물리는 거예요. 주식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 계속 하다 보면 힘들 것 같은데? 아니요. 세금 잘 공부하시고 매입의 속도와 매출의 속도를 공부하시면서, 공부라기보다는 그냥 항상 보수적으로 가장 낮게, 가장 조금 조금 깔짝깔짝씩 사세요. 아유, 개미 똥마냥 산다 이렇게 남들이 뭐라 하더라도 어쩔 건데 나는 부업인데 부업 마인드로 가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왜 접었냐면, 블로그 강력합니다. 강력한데 블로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나이키 수영모라고 검색을 하면 블로그 일 등, 삼 등, 사 등에 제 제품을 쓰신 분들이 체험단을 해서 제 스마트스토어 링크로 해주셨을 거예요. 뭐야? 이렇게 올리기 싫은데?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굳이 내가 열심히 블로그를 매일 일 일 일 포스팅 할 필요는 없다. 하면 좋지. 좋은데 요거에 내 인력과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으니까 그냥 나는 깔짝깔짝하고 준 최적으로 만족하고 최적화인 애들을 많이 알아놓고 내가 물건을 소싱할 때마다 그분들한테 체험단 돌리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았다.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하냐? 아싸뷰나 레뷰나 이렇게 체험단을 소개해주는 그런 플랫폼이 있어요. 거기에서 몇 번 돌려봅니다. 그러면서 결과를 보여주는 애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고맙다고 배스킨라빈스를 보내주고 계속 연락을 하면서 어 다음에는 어 다음에는 어 다음에는 이렇게 다이렉트로 체험단을 뿌리면 돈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정말 이거는 우리가 유통도 중간에 누가 끼면은 돈이 오르듯이 체험단을 중간에서 소개해주는 플랫폼이 처음에 도움, 도움이 되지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다음에도 계속 돌릴 거면은 최적화인 블로거인 분들 한 스무 명 정도를 내가 알고 있으면은 뭘 해도 기본빵은 한다. 그 카테고리마다 최적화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잘 많이 돌려보시고, 어, 나는 이제 부업은 부업으로 사는 것 때문에 나는 월급 외 이백 정도면 충분해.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물건을 사입한다. 깔짝깔짝 사입한다. 그리고 블로그 체험단을 맡긴다. 그리고 무인 매장에 둔다. 근데 어 나는 무인 매장 필요 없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일단 스마트스토어부터 하십시오. 스마트스토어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내 집에 내 방 한 칸을 예쁘게 진열을 해서 당근과 스마트스토어 창고 개념으로 하시면은 재미있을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어, 요즘 마인드를 부업은 부업으로서의 가치가 있다가 좀 굳혀져 있어서 그 이야기를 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아, 여름이라서 이렇게 빡세지만 제가 월급에 저 삼사백 벌어요. 근데 왜 이거를 이 조선소를 왜 못 넣냐면 내 시간을 사주는 회사가 내 시간을 이 금액에 사주는 회사가 아직까지는 나는 우리 회사가 제일 좋기 때문에 못 그만두는 거고, 그리고 부업은 부업이고 본업은 본업으로 나뉘며, 나뉘어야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어, 구월부터는 저는 여수에도 무인 매장을 하나 오픈하게 되는데 그래도 조선소는 계속 다닐 것 같아요. 조선소 힘들다, 막 어쩐다 저쩐다 하더라도 배운 게 이거라고 내 시간을 팔아먹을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저는 본업으로 조선을 다니고, 그리고 주말에 그리고 퇴근하고 또 이제 부업 마인드로, 부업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리셀을 하는 방법을 계속 공부하고 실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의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종소세가 면제가 될 때 여러 가지 업을 많이 하면서, 여러 가지 업이라기보다 여러 가지 카테고리죠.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많이 접하면서 어, 나는 이런 거에 조금 더 경험치를 많이 받았고 난 이게 맞다 싶으면 그걸 많이 해보시면은 그래도 남들보다는 잘한다. 고기도 먹어보는 잘한다고 계속 하다 보면은 잘하게 돼 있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꾸준하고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도 무조건 월급에 백만 원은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내가 그러고 있고, 어, 우리 와이프도 지금 많이 올라와서 월급에 오십만 원 정도까지 땡겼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생 파이팅!